중국의 일월 신규 주택가격이 전년 동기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하락해 칠 개월 연속 빠졌습니다. 중국의 부동산 지표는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 인민은행은 지난 이십일 기준금리인 오 년 만기 대출 우대금리를 기존 사 점 이영 퍼센트에서 삼 점 구오 퍼센트로 인하했습니다. 지준율 인하는 유동성 공급을 확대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 때문에 중국 정부가 부동산 중심의 경기 부양에 나설 거란 분석입니다. 신규 대출이나 기존 대출을 연장해주는 정책도 내놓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다음 달 양회를 개최하고 올해 지디피 성장률 목표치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또 경제 현안이 논의되는 삼중전회를 먼저 진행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지난 연말로 예정되다가 미뤄진 삼중전회가 양회보다 먼저 열린다면 유동성 공급과 경기 부양책 발표, 긍정적인 성장률 목표치 설정을 그릴 수 있습니다. 세계은행이나 아이엠에프가 삼에서 사 퍼센트대 목표치를 예상하는 것과 달리 중국 내에선 오 퍼센트대 성장 목표 설정 가능성도 나옵니다. 다만 경기 부양책이 부동산에 집중될지 여부는 미지수입니다. 중국 정부가 건설 부동산 업계에 대해 지속해서 질서 있는 구조조정을 실시한다는 입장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부동산 관련 부양책이 발표돼도 시장에 영향을 주기는 어렵다는 목소리입니다.